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자, 우리 수열의 합. 자, 합입니다. 합. 자, 수열에서 수열이 이렇게 있습니다. AN이라는 수열이 있습니다. 자, AN이라는 수열이 이렇게 있겠죠. AN은 수열이 A1, A2, A3, A4 쭉 가서 어디까지? AN까지 수열이 있다. 이런 수열이 있습니다. 이런 수열에서 합이야, 합. 수열의 합입니다. 합. 합. 합입니다. 하면 다 더하란 말입니다. 더. 얘들 다 더하라고. 얘들 다 더한 값. 얘들 다 더한 값을 우리가 수열의 합이라고 하고, 얘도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자, 얘는 얘가 AN이었다면 수열의 합은 표현을 우리가 SN 이렇게 표현합니다. SN, SN 이렇게 표현합니다. S가 sum이야, sum. S가 여기 뭐 sum, 이 sum을 줄여서 앞글자만 따서 S를 하고, SN이란 건 N 항까지의 합입니다. N 항까지의 합. SN은, 자, SN이란 뜻은 N 항까지, N항까지의 모든 합을 우리가 SN이라고 하고, 뭐 쉽게 S3이면 뭘까? 3항까지 합이야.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뭐 그런 겁니다. S3, S5, S5라는 거는 5항까지 합이겠죠? 1, 2, 여기 3, 4, 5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게 5항까지 S, N을 뜻하는 거고, 자, 그러면 오늘은 자, 등차 수열 합입니다. 등차 수열. 그럼 얘가 여기 A라는 수열이 등차 수열이 이루었을 때 요 친구들의 합을 구해 보세요 라는 건데, 일단은 SN이라는 게 공식이, 자, 요건 공식입니다. 우리 일반항 AN이 A1 플러스 n-1d라는 공식이 있듯이, 공식 뜻이 요 SN도 공식이 있습니다. 2분의 n 곱하기 A1 더하기 끝항, 요 L은 끝항이에요, 끝항. 제일 끝에 있는 항이에요. 제일 끝에 있는 항. 뭐 예를 들어서 우리 AN이라는 여기 등차 수열이 1, 뭐 3, 5, 7, 9라고 할게요. 9라고 하고 9라고 할게요. 그럼 1부터 5개죠. 1부터 여기 이 친구들을 다 더하래. 1부터 그럼 여기 S5겠죠. S5입니다. S5, S5입니다. 자, 그럼 요게 첫 항이고 얘가 끝항이야. 끝항이야. 그럼 공식을 쓰면, 자, 요 공식 쓰면 2분의 한 개수는 몇 개 있어? 5개 있죠. 5개 있고 첫째 항이 1이고 끝항이 9야. 이렇게 계산하는데 2분의 5 곱하기 10 이렇게 해서 약분하면 5고 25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합을 구할 수 있대. 자, 근데 우리가 끝항을 모르는 경우가 있어. 이런 끝항을 모르는 경우는 자, 2분의 똑같아. N이 똑같고 A1 똑같고, 우리 끝항이란 거는 우리가 1, 우리 끝항이란 건 뭐냐면 얘 끝항이란 거는 우리 일반항 할 때 AN, 요 AN, AN. 요 친구가 끝항이야. 제일 끝에 있는 항이겠죠. 제일 끝에 있는 항. 요게 지금 제일 끝에 있는 항이잖아. 제일 끝에 있는 항. 얘를 써도 된대. 얘를 여기 씁니다. A1 더하기 n-1d 얘를 요 그대로 씁니다. 자, 계산해보면 요거 정리합니다. 2분의 n A1이 두 개 있죠. A1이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 2A1 더하기 n-1d 이렇게 쓸 수 있대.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첫째 항이 A고, 첫째 항이 A고, N항이 L, N항을 알 때는 2분의 A, 2분의 N, N 곱하기 첫째 항과 끝항을 더하는 거. 그러니까 마지막 항을 알 때입니다. 끝항을 할 때는 요거 쓰면 됩니다. 그런데 끝항을 모를 때는, 모를 때, 그리고 공차를 할 때, 요 공차를 할 때는 여기 2a 더하기 n-1d 여기를 씁니다. 요거를 써서 계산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수열의 합은 이렇게 되는 거고, 물론 뭐 증명하는 게 있어. 뭐 SN, SN이 뭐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마지막에 AN 있고, AN 있대. AN 있고, 여기 이제 끝에서부터 또 SN을, 여기 SN을 또 끝에서부터 적겠대. 여기 AN 뭐 끝에 AN 마이너스 1 이렇게 쭉 가서 마지막에 A1 끝에서부터 다 적었대. 얘들 둘이를 뭐해? 매일 둘이를 더해 볼게요. 이렇게 더해보면 2SN이죠. 2SN, 2SN, 2SN이고, 그래서 끝에 여기 A1부터 AN까지지. 끝에 끝항이겠죠. 여기 끝항입니다. A1부터 L이 여기 몇 개, 이거 몇 쌍 있을까? 몇 개 있을까? N개 있잖아. N개. N개 이렇게 있겠죠. N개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2로 나눠준 겁니다. 간단하죠. N에 A1 더하기 L 이렇게 돼요. 여기 공식이 이렇게 증명된 겁니다. 자, 근데 굳이 뭐 요거까지 증명할 건 없고 그냥 우리가 공식 외워야겠죠. 외워야 됩니다. 자, 이런 겁니다. 등차수열 합을 구하래 하면 첫째 항이 얼마야? 첫째 항이 여기 4죠. 첫째 항이 4고 끝항이 얼마야? 끝항이 31이죠. 근데 뭘 몰라? N개, N개. 여기 N 몇 개 있는지를 알아봐야겠죠. 몇 개. 4부터 여기 31까지 몇 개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근데 뭘 알아 여기서? 공차가 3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겠죠. 공차가 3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나는 뭘 알 수 있어? 얘가 등차수열이기 때문에 일반항 한번 세어볼게요. 일반항 AN은 첫째 항이 4고 n-1d 요게 얼마일 때? 31일 때 찾아봐야겠죠. 그럼 4 더하기 3n 빼기 3 더는 31. 3n은 여기 넘어가면 30이 되겠죠. 예, 됐죠. 그럼 n 10개. 아, 여기 10개구나. 한 개수가 10개구나. 공식 쓰면 됩니다. 2분의 한 개수 10개고 첫째 항은 4고 끝항은 31이었대. 요 계산해 주면 되겠죠.
자, 문제 풀어볼게요. 자, 첫째 항이 38이래. 첫째 항이 38입니다. 쓸게요. A1이 38이었고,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6항까지 합입니다. 하면 S6이겠죠. S6이 168이었네. 네. 다음에 첫째 항부터 어디 20항. 내가 원하는 게 S20을 구하는 게 나의 목적입니다. 한 168이죠. 168은 공식 쓰면 2분의 한 개수는 6개니까 6분의, 그 다음에 첫째 항은 알아도 뭘 몰라? 끝항을 모르지. 끝항을 모르니까 요 공식 쓸게요. SN은 2분의 N 2A1 더하기 n-1D 요 공식 쓸게요. 2A니까 요거 2A니까 76이죠. 76 더하기 6이D, 6이니까 n-1D니까 5D겠죠. 5D. 5D가 168이었대. 요렇게 공식 나오겠죠. 그럼 양쪽에 이렇게 3 나눠주고 요 3 나눠줍니다. 3, 5, 15, 15니까 18, 3, 6에 18, 56이겠죠. 그래서 얼마? 56은 76 플러스 5D겠죠. 요거 되려면 요거는 마이너스 20이죠. 그럼 D는 마이너스 4. 아, 공차가 마이너스 4였네. 자, 그럼 요거 공식 쓸게요. 2분의 뭐에 20개니까 20개죠. 20개는 20개. 그 다음에 첫 장 2A죠. 2A1 쓰면 76 더하기 몇 D? 19D. 19D. 여기 마이너스 4 곱해줄게요. 그럼 여기는 얼마야? 4, 4, 9, 36. 마이너스, 30, 4, 9, 76이네. 사라지겠죠? 네, 사라지네요. 하면 요건 제로 없어지네요. 0, 0 되죠? 하면 어차피 0 곱하니까 0입니다. 아, 여기 S20은 0이었다. 자, 2번. 자, 첫째 항부터 5항까지 합의래. 자, S5가 얼마였다고? 80이었고, 10항부까지 85였대. 그럼 S10이 85였네. 내가 원하는 게 뭔데? 요거 구하는 거죠? 자, 쓸게요, 공식. 자, 요 2분의 끝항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기는 이런 거는 자, 5죠? 5니까 5 곱하기 2A1 더하기 몇 D? 5니까 4D. 4D. 얘가 80이었대. 그 다음에 2분의 그 다음에 12A 플러스 몇 D? 9D. 얘가 85였대. 자, 정리할게요. 양쪽에. 양쪽에 요거 뭐 약분 요렇게 해주고, 약분 해주고, 양쪽에 곱해주면, 왜 이래. 5, 어이구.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여기 16이죠. 16이고, 양쪽에 2 곱해주면 요거 32죠. 32입니다. 그 다음에 또 2로 약분해주면 요게 16이고, 그래서 A 더하기 2D, A 더하기 2D가 16 이렇게 되죠. A 더하기 2D가 16. 자, 요거는 요거 약분하고, 요 약분하고 양쪽에 나눠주고, 5, 1, 5, 5, 7, 35죠. 자, 여기는 2A 더하기 9D가 17 이렇게 되겠죠. 연립할게요. 여기 두 배 해주면 2A 플러스 4D는 32고, 빼주면 5D는 얼마? 5D는 마이너스 15죠. 그래서 d는 마이너스 3. 첫째 항 a는 요 d에 내가 마이너스 3 넣겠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6이죠. 마이너스 6이고 a는 우리 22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첫째 항과 공차를 구했네요. 그럼 15 구해볼게요. 2분의 15 곱하기 2a, 2a 하면 여기 44죠. 44 더하기 n-1d 그럼 몇 d? 14d죠. 14 곱하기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면, 자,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3, 42, 요 계산하면 2, 약분하면 15, 이렇게 정답은 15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첫째 항이 30이었대. 자, S, 아, 쏘리요. A1, A1이죠. A1이 30이고 D는 마사인 등차 수열이래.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해. 적어놓고 시작합니다. 자, 1번 해석해 봅니다. 자, 이 수열이, 자, 그래서 수열 문제는 조금 해석을 좀 해야 됩니다. 문장을 읽고, 아, 네. 이제 어떤 친구로 계산이 될 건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수열이 처음으로 음수가 나온대. 그게 몇 항인지 물어보고 있는 거지. 자, 생각해 보자. 30이라는 첫째 항이 있어. 공차가 마사야. 공차가 30이 첫째 항이고 공차가 마사입니다. 그럼 첫째 항이 30이면 점점 줄어들겠지. 공차가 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러면 공차가 계속 숫자가 항이 계속 줄어들면서 뭐가 나올까? 언젠가는 뭐가 나올까? 언젠가는 음수의 항이 나오겠죠. 왜? 공차가 마사잖아. 마사니까 계속 줄어든다고. 언젠가는 음수가 나오는 항이 존재할 겁니다. 난 존재할 거지. 그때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는, 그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는 요 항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뭐부터 구해봐야 돼? 일반항을 먼저 구해볼게요. 자, 30 n-9d죠. N-1d죠. N-1d 요렇게 때리면, 정리하면 30 플러스 요렇게 요렇게 할게요. 그럼 4 빼기 4n이겠죠. 그럼 빼기 4n 플러스 34였대. 이거 일반항이죠. 일반항이고 n에 뭘 넣으면 음수가 나오니? 처음으로 우리 계산했대. 0보다 작겠죠. 자, 그러면 얘가 넘어갑니다. 34고 4n이 되고 n이 4분의 34 이렇게 되고 얘는 8점 얼마죠? 8점 얼마입니다. 8점 얼마보단 크니까 아홉 번째. 그럼 여기 음수가 나오는 처음 나오는 항은 아홉 번째 항에 처음으로 나오네. 그렇게 되겠죠. 자, 2번. 2번은 이제 몇 항까지 합이 최대냐고 묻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 해석해 보자. 처음에 30이었어. 쭉 숫자가 줄어들겠지. 줄어들면서 아홉 번째 항 있지. 아홉 번째 항이 뭐가 나왔어? 아홉 번째 9 넣어볼까? 9 딱 넣으면 9, 4, 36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고 요 전에 항은 여덟 번째지. 여덟 번째는 8, 32. 여덟 번째는 2야. 여덟 번째 항은 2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보자. 합이라 했지, 합.
자, 합이라고 했습니다. 합, 합, 합. 하면 얘들을 계속 다 더할 거잖아. 이렇게 더하는 게 이렇게 더하는 거랑 이렇게 더해 볼게요. 잠깐만, 누가 더 봐? 누가 더 클까? 얘가 지금 더 크겠지. 여기 있는 친구들은 다 양수잖아. 다 양수고 이까지 양수잖아. 이까지. 이까지 양수입니다. 그리고 딱 아홉 번째에 음수가 딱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럼 어디까지 합이 최대일까? 당연히 요까지 합이 최대겠죠. 요까지. 요까지. 30. 1항부터 8항까지 합이 제일 최대가 되겠죠. 즉 뭘 구하란 말이야? S8을 구하란 말이겠죠. S8. S8입니다. 이미 내가 뭐 첫째 항 구했고 끝항 구해놨네. 그러면 이번에 요걸로 가봅시다. 30 더하기 끝항 요거 한 개수 몇 개야? 8개죠. 8개입니다. 자, 요거 계산하면 4고 4 곱하기 32 이렇게 되겠네요. 128. 아, 128이 정답입니다. 자, 3. 세 번째. 자, 봐. 여기 첫째 항부터 몇 항까지 합이, 이제 합이 SN이죠. SN이 음수 나오는 거 찾아달란 말이에요. 쉽죠? 요거는 그냥 SN 공식 쓸게요. SN은 자, 2분의 N 개수는 모르겠고, 첫째 항은 우리 2A. 첫째 항 우리 30이라고 알고 있죠. 2A니까 60 할게요. 그 다음에 몇 D는 뭐잖아. N-1 D까지 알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2분의 N 갈로 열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4N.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했을 때 플러스 4죠. 64죠. 64. 64입니다. 이 약분할게요. 약분하면 2 되고, 그 다음에 2, 3은 6, 32 이렇게 되겠네요. 정리하면 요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2n 제곱, 그 다음에 D 하면 32n, 32n. 요 친구가 뭐 되는 거 찾아야 돼? 요게 바로 음수 되는 걸 찾아야겠죠. 음수 되는 걸 찾아야겠죠. 음수 됩니다. 자, 양쪽에 마이너스 2 곱할게요. 하면 마이너스 16n이 되고 부등호 방향 바꾸겠죠. 바꾸고 n, n 마이너스 16이고 부등식입니다. 요거 부등식 풀면 0하고 16이죠. 하고 벌어지죠. 이렇게 벌어집니다. 여기 만족하는 친구 중에 n은 자연수겠죠. 그래서 여기 17, 아, 17번째 항까지 합이 음수가 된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자, 여기 우리 수열의 합에서 SN에서 빠질 수 없는 겁니다. SN. 자, 수열의 합은 우리 SN이라고 하고 일반항이라는 건 AN입니다. 이 SN과 이 AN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반드시 요건 나옵니다. 뭐냐? 잘 들어봐야 돼. 자, SN이란 건 한 번 더 해석해 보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쭉 가서 어디까지? AN까지겠죠. 요 앞에 거 한 개 적어볼까? N-1 이렇게 있겠죠. 요게 지금 SN을 뜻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건 뭘까? 내가 원하는 건 AN입니다. 자, 우리 수열에서 수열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일반항입니다. 일반항. 일반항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반항은 무조건 구해야 돼. 수열에서는. 수열에서 무조건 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뭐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이거 한번 볼까? 자, A1은 S1이고 AN을 구하는 방법이 SN에서 SN 빼기 1을 빼래. 자, AN은 SN에서 SN 빼기 1을 빼는데 여기 N이 2 이상이라는 게 적혀있지. 요거 이따 설명해 줄게요. 일단 내가 원하는 게 뭐라고? 여기 AN을 구하는 게 나의 목적이야. 그 앞에 있는 이것들은 다 필요가 없대. 다 필요가 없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필요가 없어도 그래도 일단 내가 SN을 알고 있으면 일단 요만큼까지의 합을 내가 알고 있는 거잖아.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SN 빼기 1, 즉 n-1번째 항까지 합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내가 왜 SN을 알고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SN이 여기 나와 있듯이 n제곱 빼기 2n이었대. 그러면 SN 빼기 1은 요 n 대신에 뭘 집어넣어야 돼? N 빼기 1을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n 빼기 1을 집어넣는 친구들이 sn 빼기 1입니다. 그러면 해석해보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어디까지? an-1까지 합이잖아. 자, 그래서 뭘 하겠대? 요거 여기서 여기를 빼겠대. 이렇게 빼겠대. 자, 빼면 이렇게 되겠죠. 빼면 sn에서 sn 빼기 1을 이렇게 빼면 다 사라집니다. 요 쭉 사라지겠죠. 쭉 사라지고 요도 사라지겠죠. 뭐만 남아? 내가 원하는 요렇게 an만 남는데. 그런데 반드시입니다. SN에서 SN 빼기를 했을 때 일반항이 나오는 게 맞아. 일반항이 나오는 게 맞는데 얘는 일단은 조건은 2 이상 조건입니다. 2 이상. N이 이렇게 2 이상 될 때, 둘째 항부터입니다. 둘째 항부터 요 일반항을 따라가겠단 말이야. 둘째 항부터. 그런데 여기서 보면 여기 우리 S1이란 게 뭘까? S1이란 거는 1항까지 합이지. 1항까지 합이면 A1이랑 똑같은 거잖아. 맞지? 그렇지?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내가 SN에서 여기 SN에서 SN 빼기를 했어. SN에서 SN 빼기를 해서 일반항을 구했단 말이야. 그 일반항이랑 일반항에서 나오는 A1이랑 반드시입니다. 요 일반항에서 나오는 A1이랑 원래 주어진 친구 있지. 원래 SN이 원래 주어졌잖아. 여기 나오는 S1이랑 반드시 뭐 해봐야 돼? 비교를 해봐야 돼. 비교를 해봅니다. 근데 얘가 같을 수도 있고 S1이랑 A1이 같을 수도 있고 요렇게 다를 수도 있대. 자, 한번 요걸 보자. 자, 여기 1번 같은 경우에는 같은 경우고 2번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경우입니다. 다 해볼게요. 1번은 자, 같은 경우입니다. 여기 아까 우리 n- 해봤죠? 요거 정리할게요. N제곱 빼기 2n 플러스 1 빼기 2n 플러스 1. 자, 정리하면 n제곱 빼기 4n 플러스 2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여기 sn에서 sn 빼기를 어떻게 뺍니다. 자, 다시 sn에서 sn 빼기를 뺄 겁니다. 뺄 겁니다.
자, 빼면 요거 날라가겠죠? 요거 날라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2n에서 마이너스 4n을 빼기 때문에 요 플러스 바뀌면서 2n 되고, 그 다음에 0에서 2를 빼니까 빼기가 되겠지. 아, 일반항 an이 요렇게 나왔대. 2n 빼기 2가 나왔습니다. 2n 빼기 2, 2n 빼기 2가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 자, 아, 여기 2죠? 죄송합니다. 여기 2입니다. 2. 2니까 여기 3 되죠? 3 되고 2n 빼기 3입니다. 2n 빼기 3 이렇게 되죠. 죄송합니다. 자, 여기 A1은 이제 첫째 항이죠. A1이 마이너스 1이었대. 오케이. A1이 마이너스 1이었대. 그럼 원래 있던 여기 SN 있죠. SN에서도 뭘 S1을 구해봐야 돼. 여기 1 집어넣으면 1 빼기 2, 얘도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같죠? 마이너스 1하고 S1이랑 A1이 똑같습니다. 요렇게 똑같은 경우에는 이 AN이 구한 거 있지. AN 구한 거. 요 친구 2n 빼기 3. 2n 빼기 3이 일반항이 되는 겁니다. 일반항. AN이 2n 빼기 3. 요 친구가 일반항이 되는 겁니다. 일반항이 되는 겁니다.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대로 쓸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요거는 구하면 되겠고. 자, 근데 다른 경우를 한번 볼게요. 다른 경우, 여기 SN이 여기 나왔죠? SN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내가 SN 빼기 랑 구해볼게. 자, 집어넣을게요. n-1에 제곱 플러스 3에 n-1이고 플러스 1입니다. 다음에 전개할게요. 마이너스 2에 n제곱 빼기 2n 플러스 1 플러스 3n 빼기 3 더하기 1이니까 빼기 2가 되겠죠. 마이너스 2n 제곱 플러스 4n 마이너스 2 플러스 3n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n 제곱 플러스 7n 마이너스 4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어떻게 SN에서 SN 빼기 1을 자, 뺄 겁니다. 이렇게 뺄 겁니다. 빼면 요것도 사라지고 3n에서 7n을 빼니까 마이너스 4n, 1에서 마이너스 4를 빼니까 플러스 5. 아, 누가 돼? 얘가 an이 됐다. An이 마4n 플러스 5입니다. 반드시 뭐 봐라고? A1. 자, A1은 1이죠. A1 1입니다. 그리고 또 뭘 봐라고? S1도 봅니다. S1. S1 넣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3 더하기 1이죠. 얼마야? 2죠. 어때 지금? 틀립니다. S1이랑 A1이랑 틀립니다. 자, 그러면 누가 진짜 첫째 항이야? 누가 진짜 첫째 항이냐면 원래 있던 요 친구 S1이 진짜 첫째 항입니다. 진짜 첫째 항. 근데 얘가 이 일반항이 아니라는 건 아닙니다. 얘는 어디 아까 말했듯이 뭐랬어? 아까 말했듯이 n이 두 번째 이상부터 첫째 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적어주죠. AN은 이렇게 적어줍니다. 첫째 항은 2였습니다. 첫째 항은 2였고 여기서 말하는 첫째 항은 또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S1이 첫째 항이 되는 거기 때문에 첫째 항을 2한테 양보를 해주고 얘 AN은 4n 플러스 5는 어디부터 시작한다고? 두 번째부터 시작한다고. 두 번째부터 어떤 수열? 등차 수열을 이룰 거라고. 그렇게 우리가 표현합니다. 그래서 걔가 바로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입니다. 자, 보자. SN이 이렇게 나왔대. 근데 5항까지 합이 30이었대. 그럼 S5가 30이었다. 이미 요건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뭐 A가 있으니까 A를 먼저 구해볼게요. 요 자리에, 자, 요 자리에 A죠. 요 자리 A를 구하기 위해서 요 N 자리에 내가 뭘 집어? 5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하면 S5죠. S5니까 A 곱하기 여기 N 자리에 5 넣었으니까 25죠. 25고 여기 5 집어넣으니까 빼기 20이겠죠. 그럼 25A고, 자, 넘어가면 이게 얼마였다고? 30이었댔지. 그럼 50이 되겠죠. A가 2네. A가 2가 나왔습니다. 그럼 SN이, 여기 SN이 바뀌었습니다. 2n제곱 빼기 4n으로 바뀌었죠. 자, 어떻게 뭘 구하라고? 일반항 AN을 구하라 했기 때문에 SN 빼기 1로 말해줍니다. 그럼 n-1의 제곱 빼기 4의 n-1이겠죠. 전개하면 n제곱 빼기 2n 플러스 1 빼기 4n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2n제곱 빼기 4n 플러스 2 빼기 4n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전개해 볼게요. 정리하면 여기 2n제곱 여기서 빼죠. 여기서 뺍니다. 그럼 이거 빼면 이렇게 사라지겠죠. 사라집니다. 요건 빼기 8n이죠. 빼기 8n이니까 빼면 4n. 4n이면 4n 빼면 4n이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여기 6이죠. 6이니까 빼니까 빼기 6입니다. 아, 일반항이 4n 빼기 6이었대. 자, 근데 여기서 분명히 문제에서 그냥 첫째 항부터라고 했습니다. 첫째 항부터 합이 SN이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첫째 항부터라고 나왔죠? 하면 똑같단 말입니다. 그거 볼까요? A1이 얼마야? A1이 1 넣으면 마이너스 2죠. 여기 S1이 얼마죠? 여기 1 넣고 1 넣으니까 2 빼기 4니까 똑같죠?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일반항 AN이 얘가 된다. 요렇게 4n 빼기 6이 됩니다.